서른여섯 최강록입니다.
아, 저는 뿌리 야채랑 같이 그 드실 수 있는 그 생선찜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소스는 뭐예요?
아, 이거는 가쓰오부시 국물 뽑아서 이제 간장하고 맛술이랑 청주로 향을 냈습니다.
아, 요리를 어디서 배웠어요?
예, 그냥
쉽게 대답하지 못하는 최강록 도전자. 이유가 뭘까요?
만화책 보고 했습니다.
무슨 만화책 봤습니까?
그 미스터 초밥왕이라고요. 그 초밥을 맨 처음에 하고 싶었거든요.
네.
근데 마땅히 배울 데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렇지.
다 하셨습니까?
네, 끝났습니다.
최강록 도전자가 준비한 요리는 뿌리채소를 곁들여 먹는 생선찜입니다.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최강록 씨, 지금 갖고 오신 게 본인이 제일 잘하는 겁니까?
네. 제일 잘하는 건 아닙니다.
레벨 한 몇 정도 될까요? 일부터 십 중에.
구입니다.
저희 세 명의 의견이 동일합니다.
만화책으로 요리를 배웠다는 최강록 도전자. 과연 편견을 깰 수 있을까요? 최강록 도전자, 당당하게 마스터셰프 앞치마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아, 환상이다.
너무 맛있어.
진짜 미치겠다. 대박이야, 대박. 내가 그냥 이거 먹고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와, 너무 좋아요.
빨리 썰어봐요. 자, 그만하세요.
눈빛을 알 수가 없어요. 그, 그 알쏭달쏭한 그.
그렇게 자꾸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십시오. 별로 안 좋아요?
아, 좋습니다.
최강록 도전자 첫 번째 합격자입니다. 최강록 도전자는 콩비지로 크로켓을 만들었는데요.
최강록 씨, 지금 떨리세요?
네. 조금 떨립니다.
안 떨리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휴, 말이 잘.
최강록 씨, 초밥왕을 보고 요리를 시작했다 그랬죠?
예. 네.
그 초밥왕에 나오는 표현들 화려하지 않나요? 어떤 문구가 있나요?
뭉게구름이 피어나고 두리둥실 춤을 춘다.
그 최강록 씨 고로케가 그런 맛이었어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세요.
심사위원의 극찬을 받은 최강록 도전자.
진짜 떨고 있는 건지 떠는 척을 하는 건지 아니면 너무 자랑 그래 아는 것 같아.
쟨 지 음식이 맛있는지 아는 것 같아요. 최강록 씨 앞으로 오세요.
이 국, 예, 국처럼 끓인 이제 조림을 만들고 싶었는데요. 그 아구 그 좀 담백하게 맛을 내고 싶어가지고 술로 끓여서 졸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육수를 뽑고 살을 넣어서 이제 부드럽게 졸인 다음에 생선 요리랑 잘 어울리는 그 파를 좀 듬뿍 넣어서 국물에 풍미를 더하려고 했습니다.
찜이에요? 탕이에요? 국이에요?
조림이라고 하는데 이제 국물을 좀 강, 강조한 그런 조림이라고.
조림인데 국물을 강조한 조림이다.
문제는 아구만 먹었을 때 너무 심심해요.
파랑 그냥 국물을 이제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굉장히 사실 이게 오만한 요리예요. 물론 그 정도의 그런 재료의 맛을 느끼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일반 소비자들한테 장사하시다가 안 되셨다는 게 이제 제가 볼 때 그런 이유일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교감이 되는 사람들끼리만 이해하는 음식이지 사실은 그런 사람은 그렇게 먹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 맛을 더해주기 위한 소스가 있었어야 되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요리는 조금 오만한 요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는 부분이 있어요. 안 통할 거라고 주변에서 뜯어 말렸거든요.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최강록 씨, 앞으로 나오세요.
네.
본인의 요리가 성의 없어 보일까 노심초사했던 최강록 도전자. 각자 따로 맛을 낸 재료들을 새콤하게 무친 메밀면에 말아 메밀김밥을 만들었는데요. 김밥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제법 손이 많이 간 음식입니다.
이거 한 입에 다 들어가요?
여자분들도 좀 무리지만 한 입에 드신 게 좀 맛있더라고요.
그래요?
네. 아이고.
아이고, 못 맛있어. 음.
최강록 씨,
네.
내가 일식집에 가마 가갖고 메밀김밥 주시오 미리 전화해갖고 하면 이런 거 받겠죠? 가, 네, 그럼 이런 거를 그대로 받을 거 아니에요?
저한테 하시면 돼요. 예.
그럼 아이디어가 뭐 있어요?
최강록 씨, 대답하세요.
네.
내가 해드릴까? 내가 해드릴까, 대답? <laughs> 아이고, 답답해. 난 정말 미스. 내가 해드릴까요?
예.
제가 대답해드릴까요?
아니, 제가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제가 하겠습니다.
어.
예.
<laughs>
그 <clears throat> 김밥이란 게 속에 그 배열하는 것도 동서남북으로 이제 다른 재료를 이렇게 배열하고 어떻게 보면 저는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네.
최강록 씨, 잘랐을 때 단면에서 어떻게 보이느냐를 생각하면서 그 구도의 배열.
네?
아, 나 답답하다, 이거.
아니, 내가 그렇게 무서워요?
얼었어요. 네. 도저히 말문이 안 트더라고요. 무서워요. <laughs> 일단 가면 너무.
아니, 자기 음식을 자기가 해야지, 이야기를 해야지.
수고하셨고요. 자리 돌아가십시오.
맞습니다. 아, 말을 못해.
최강록 도전자, 움직임이 어딘가 이상합니다.
자, 최강록 씨 피나는 것 같은데요. 응급팀 좀 내려와 주세요.
아, 캔에, 캔 따다가 살짝 긁혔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음식에 피 들어가면 안 되니까 빨리 치료 받으세요.
예. 지금 넣어야 되거든요, 꼭. 지금 넣어요.
최강록 씨에게는 지금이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최강록 씨, 빨리 치료 먼저 받으세요.
네! 시간 충분히 될 거예요.
응급팀이 왔을 때 찜통에 계란찜이 들어가는 타이밍이었어요. 근데 내 손을 안 놓더라고.
감사합니다. 예.
빨리 찜통에 넣어야 되니까 막 긴장되고 초조했어요.
부상 투혼 끝에 완성된 최강록 도전자의 달걀찜.
덩치에 비해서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최강록 씨, 어떤 음식입니까?
예. 그 좀 이제 요 계란찜은 그 육수를 살려야 되니까 이제 최대한 계란을 조금 넣고요. 그 마무리로 이제 소고기랑 간장이랑 또 맞으니까 소스를 이제 간장을 넣어서 부었습니다. 네.
떠가시면.
음. 아니, 밑에 치즈가 있다 해서 그걸 찾는 거야.
아니, 여기 위에, 위에 덩가리 있어. 여기 덩가리 이게 치즈래.
아, 여기.
최강록 씨가 할 수 있는 아주 적절한 요리였고요. 제 바람이 있다면 최강록 씨가 특히 우리나라 한식 요리도 이 정도의 맛깔스러운 완성도 높은 그런 것을 앞으로 선보여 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너무 맛있었고요.
오늘 계란찜은 정말 고급스러운 맛이었습니다. 최강록 씨, 일 등 하셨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이번 탈락 미션에서 일 등의 영예를 안은 최강록 도전자. 이제는 좀 더 당당해질 수 있겠습니다.
솔직히 눈치가 많이 보이죠. 리더십 없는 그런 팀장? 뭐 그런, 혹은 뭐 줏대 없는.
팀장님, 최강록 씨.
예.
탈락 미션까지 오니까 기분이 어때요?
이제 선택을 해서 그 같이 팀원들이 이렇게 돼서 좀 무겁습니다만.
막 그래도 어쩌겠어요. 예, 같이 했으니까 탈락 미션 해야지.
탈락 미션의 주제.
자, 오늘은 한국의 대표적인 재료인 고추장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한국 음식을 얼마만큼 알고 있는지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최강록 씨가 레드팀의 팀장이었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최강록 씨에게 특별한 혜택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탈락 면제권을 한 장 드리겠습니다. 탈락 면제권을 누구한테 쓰시겠습니까?
백성진 씨한테 쓰겠습니다.
백성진 씨, 탈락 면제되셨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십시오.
올라가 봐요.
최강록 씨, 앞으로 나오십시오.
이제 고추장이랑 제일 비슷한 이제 고추기름하고 이제 잘 어울리는 참기름을 같이 섞어서요. 이렇게 국물 없이 졸인 요리입니다. 제목은 고추장 닭날개 조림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바지를 곁들인.
아, 미치겠네.
누구보다 무거운 마음으로 탈락 미션에 임했던 최강록 도전자. 평소 잘 사용하지 않는 고추장으로 원하는 맛을 냈을까요?
파, 파도 맛있습니다.
그동안 보여준 부드러운 맛의 일식에서 벗어나 강렬한 맛을 선보인 최강록 도전자. 그의 새로운 도전은 어떤 평가를 받게 될까요?
이 요리 자체가 쉬워 보이지만 이 생각보다 고난이도의 요리입니다. 너무 완벽했고요. 특히 그 파가 너무 맛있어요. 파가 너무 맛있으니까 닭까지 더 맛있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맞습니다.
아주 심플한 레시피를 파하고 대추를 넣고 그다음에 바질로 향을 확 올려가지고 지금까지 최강록 씨가 보여준 요리 중에 오늘 게 저는 제일 많이 발전한 그런 요리라고 보입니다. 너무 맛있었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아, 저래갖고 저거 하나가 주물러가 되겠나 했는데 그 맛이 보통 맛이 아니에요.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맞습니다.
예.
최강록 씨, 정말 훌륭한 음식이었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십시오.
최강록 도전자 탈락 미션 통과합니다.
기쁘지만 내색은 할 수 없고 나랑 같은 팀을 했던 사람이 누군가 떨어진다. 불안해서.
맞습니다. 네.
탈락.
저는 항정살 가져가겠습니다.
어, 항정살로 뭐 하실 거예요?
졸여볼까 싶어요.
또 졸여요?
네, 아무래도 부드럽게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이번 조리법도 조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이제 항정살을 이제 많이 구워서들 드시는 것 같은데요. 그 졸여도 부드럽게 이렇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한 가지는 간장으로 졸여보고 하나는 쌈장만 넣어서 했습니다.
뭐부터 먹을까요?
근데 아무래도 이거 먼저 드시.
이거부터 먹어야 되고.
지방층이 퍼져 있어 자칫 느끼할 수 있는 항정살을 독특하게 조림으로 풀어냈습니다.
강레오 심사위원님이 그 쏘는 그 눈빛 거기에 마주치면 한 육 개월씩 늙어요. 예. 진짜 늙어요.
최강록 씨, 오늘 최강록 씨한테 나는 제킬하고 하이드를 본 기분이에요. 에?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 아이디어나 맛을 제일 좋은 걸 내가 봤어요.
그 미소 매치 그 뭐고 뭐시라카노.
Mashed.
예, 예. 그거는 절정적인 맛이었어요. 내가 뺏기고 싶다 할 정도로 내 비엔나가 사고 싶다고 했는데 진짜 맛있어요.
항정살을 졸여서 먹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기름이 많은 부분이라 구워 먹으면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근데 그런 편견을 깨주는 아주 훌륭한 음식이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정말 맛있는 항정살 조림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최강록 씨 앞으로 나오십시오.
달콤한 밤을 넣어 만든 밤밥, 그리고 담백하게 구운 닭다리 구이와 고소한 두부 무침, 바삭하게 튀긴 연근 튀김을 한 접시 위에 담았습니다.
봤을 때 이런 데서 상견례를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했습니다. 영화를 보면서 그러니까 <laughs> 아니, 생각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
밥하고 나는 반찬이죠.
예, 이제
밥이 간이 됐네.
예, 소금 간.
한 개 한 개 먹었을 때는 맛이 괜찮은데 이 한 접시에 두고 먹을 때는 맛이 진짜 형편없어져요.
예,
그 밤 하나 졸이기 위해서 갓조부시부터 표고대리까지 전부 해가지고 밤 하나 지금 졸여 나온 거거든요. 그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음식이 누구와 얘기할 거라고 생각하고 만들어야 되는데 본인한테 빠져들어가 있으니까 보여주는 거에 너무 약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최강록 씨가 그거를 떨쳐버리고 누군가와 대화하지 않으면 요리가 절대 발전할 수 없습니다. 최강록 씨가 보여준 요리 중에 최악이었습니다.
최악의 요리 두 번 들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이 최악의 요리면 도대체 얼마나 최악인 거야?
저희 집도 고령화 가족입니다. 남자가 셋이 있는데요. 결혼을 아무도 못 해가지고 제 어머니가 많이 고생하고 계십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담으려고 했습니다. 한 접시에요. 버섯도 주고 싶고 뭐 감자도 주고 싶고 야채 같은 거 쌈도 같이 주고 싶고 어울리는 거 이런 걸 떠나서 그러니까 한 접시에 그냥 푸짐하게 많이 먹이고 싶은 게 엄마의 사랑인 것 같습니다.
최강록 씨, 형제간 사이 좋아요?
말이 없습니다, 서로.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남자다 보니까 그렇게 살갑거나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
정작 본인도 집에서는 무뚝뚝한 아들이지만 묵묵히 자신의 꿈을 응원하는 어머니의 마음을 생각하며 만들었습니다.
이 소스 어떻게 해요, 이거? 찍어 먹으라고요? 이 소스를?
저는 쌈장을 주로 먹는데요.
쌈장이라 하는데 그거를 돼지고기 발라가지고 했는 그 아이디어하고 행여나 누가 먹으면 짤 수도 있으니까 원하는 대로 찍어 먹으라는 그 아이디어 참 좋은 것 같아요.
조금 어, 지적을 하자면 쌈장을 조금 더 켜켜 발라서 그 쌈장이 조금 더 느껴졌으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거든요. 너무 그 최강록 씨가 좋아하는 그런 마일드한 맛으로 맞추다 보니까 쌈장을 쓴 게 조금 좀 부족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최강록 씨,
네.
어머니가 아침에 삼겹살 구워주시는 것보다 이렇게 요리를 한번 해주시면 삼형제가 좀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장이 하나 또 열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요. 그 음식을 먹으면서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맞습니다.
마스터셰프 코리아 두 번째 시즌 top 투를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결승 진출자는 최강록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최강록 도전자 첫 번째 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최강록 씨 축하드립니다. 기분 어떠세요?
아, 네. 좋습니다.
말문이 다시 막혔습니다.
주책입니다.
그러게요.
일단 여기까지 진짜 올 거란 생각을 못 했는데 제 자신을 그냥 지금은 조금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메뉴 조화나 색깔 조화 아주 완성도가 높습니다.
김태형 씨가 만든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발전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태형이의 좋은 평을 듣고 그다음에 내 차례가 되니까 아, 비교당하면 어떡하나 뭐 이런 불안감이 많이 들더라고요.
민물장어를 이제 두 가지 스타일로 조리했습니다. 하나는 그냥 일반적인 소금구이보다 조금 바짝 굽는 스타일로 해서 오븐에다 구웠고요. 장어는 이제 조리면은 굉장히 부드러워지는 생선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식감을 내보려고 조리법을 달리해서 만들어봤습니다.
어, 장난 아닌데?
마르고추랑 오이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재료 손질부터 정성이 미쳐야 황홀한 요리가 나온다는 소신을 보여준 최강록 도전자.
오늘도 그 노력이 접시에 담겼을까요?
오늘 요리에 뭐 아쉬운 거 있어요?
매번 아쉽습니다.
오늘 아쉬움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최강록 씨, 저희가 맨날 얘기하거든요.
네.
최강록 씨는 숨어서 요리하는 것 같다. 과정도 정성스럽고 모든 재료 다 맛살리고 해왔는데 우리한테 보여줄 때는 아까 그 정성 다 어디 갔지? 이런 멘트 많이 받으셨죠? 근데 오늘은 그 정성이 눈에 딱 보여요. 이 밸런스도 너무 잘 맞췄고요. 제가 아마 어, 먹은 장어 요리 중에 몇 번째 손꼽을 정도로 굉장히 맛있습니다.
맞습니다.
최강록 씨, 우리 처음 만났을 때 해왔던 도미 요리에 본인의 실력이 얼마만큼 되냐고 했을 때 구 정도 된다 그랬죠.
네. 네.
일부터 십 중에.
네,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이 음식이 그 십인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주 훌륭한 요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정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마지막 후식 평가만 남았습니다.
이름은 참깨 두부입니다. 이름을 두부라고 붙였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칼같이 자르지 않고요. 툭툭 자른 모양으로 잘랐고요.
참깨로 맛을 낸 푸딩. 평소 가장 자신 없어했던 디저트는 어떤 평가를 받을까요?
이건 뭘로 한 거예요? 복분자 시럽으로만 한 거예요?
복분자 술을 이제 알코올을 날리고요. 설탕을 해서 이제 졸였습니다.
전에도 우리가 한번 얘기해 본 적은 있겠지만 최강록 씨가 음식 이름이나 음식 설명을 굉장히 잘 하시는 편이 못 되는 것 같습니다. 항상 설명한 것과는 다른 맛이 나는데 어떡하죠, 이거?
말이나 좀 더 제대로 할 걸. 아,
그 참깨의 진하고 고소하고 기름진 맛에 복분자로 단맛을 얹으면 맛있을 거라는 생각을 저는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정말 허를 찌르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야, 그 복분자 소스를 단 거를 확 집어넣어 먹으니까 깨 그 쌉쓰리한 게 없어지고 두 개가 조화를 참 잘 이루네. 보니까 <laughs> 내가 제일 많이 먹네. <laughs> 맛있었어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게 제가 이거 딱 소스 먹으면서 여기 복분자 말고 뭐 넣었어 이런 게 사실 저 술을 못 먹어요.
아,
그래서 지금 최강록 씨 보면서 막 가슴이 뜁니다. 이거 먹으니까. <laughs> 에?
큰일 났네.
막 가슴이 뛰어요 지금.
저의 매력에 빠져. <laughs>
아니요, 알코올을 충분히 날렸습니다.
안 날렸어요. 내가 가슴이 뛴다니까 지금. 아주 행복합니다. 맛있었어요. <laughs>
고생했어요. 학교를 졸업하는 기분. 아, 이제 끝났다 진짜.
대한민국 두 번째 마스터셰프는 최강록 씨입니다.
최강록 도전자가 대한민국 두 번째 마스터셰프입니다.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죠. 요리는 제 삶의 그냥 한 오십일 퍼센트 정도. 인생의 반 이상, 절반 이상이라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 퍼센트가 아무것도 아닌 걸 수도 있는데 일단 인생에서 일 퍼센트를 더 비중을 둔다는 건 굉장히 저한테는 중요한 의미인 것 같고요. 마스터셰프 코리아를 통해서 또 오십이 퍼센트가 됐습니다. 유치.